자, 여러분, 저는 이제 병오생이다 보니까 병오생 구독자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좀 거짓말 아예 못해요. 포장도 못하고. 근데 진짜 징그럽죠, 병오생들. 그러나 여러분 힘드시죠? 힘드니까 그래도 저는 무당이기 때문에 좀 비껴날 거, 뭐 이렇게 해야 될 거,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좀 낫고요. 솔직히 병오생들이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다면 저한테 전화를 하십시오. 왜냐면 우리 병오생들은 올해부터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올해부터 돈을 많이 벌지 않으면 나중에 큰일 나요. 근데 한 가지 좋은 점은 노후에 억수로 돈이 많아야 되는데 병오생들이 다 많은 건 아니에요. 자, 병오생들은 돈이 아예 없든가 많든가 두 가지 종류인데 이 가운데 내가 돈이 아예 없는 쪽으로 간다면은 나중에 어떻게 하냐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병오생이 돈이 너무 없으면 좀 해도 해도 안 되면 저한테 오십시오. 왜냐면 그래도 제가 땡전 한 푼 없다가 이 정도 성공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는 다 있잖아요. 그 어떤 뭐라고 해야지, 그 길이 있어요. 무조건 무대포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하면 따라서 하면은 분명히 벗어날 수가 있는데 거짓말이 또 장난 아니잖아요. 진짜 웃겨요, 병오생들. 나도 병오생이지만 그래서 좋은 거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도 고집 잘 피우거든요. 건들면은 막 뒷심 장난 아니고 병오생 그렇잖아요. 막 난리 나잖아요, 앉으려고. 근데 그거 다 소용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우리에게 돈을 주는 사람이 최고인 거예요. 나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최고고요. 안 그래요? 근데 병오생들이 진짜 좋은 게 의리가 좋아요. 의리. 그러면은 내가 거지가 됐어. 근데 내 주변 사람들이 다 부자야. 부자일 수 있잖아. 그러면은 그 부자들한테 내가 의리가 좋으니까 병오생한테 좀 붙어요. 그러면 너무 살 길이 막막해도 어떻게든 같이 먹고 살려보려고, 같이 해보려고 우리가 이렇게 살고 문제 아파. 소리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살아보려고 같이 동행을 하면서 병오생들이 도와주는 게 있어요. 저는 항상 저만 먹고 살아야겠다는 걸 저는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경험한 건데요. 너무나 많이 사람들한테 투자를 하고 너무나 베풀면은요, 그게 돈을 많이 벌잖아요, 사람들이. 그게 돈이 다 나한테 다시 오대. 보니까 신기하게도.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사람들은 손을 딱 쥐면 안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 말띠들의 욕심이 많아가지고 성공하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그 길을 몰라요, 말띠들이. 근데 그 길을 모르는 사람들은 나에게 전화를 하라고. 왜냐면 그거는 아니 여기까지 와서 상담해봐. 좀 가르쳐 줄 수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앞서가는 선배야. 그 저희 제자들이 하는 말이 선생님처럼 모든 걸 다 갖춘 사람이 없다라고 해요. 그거는 얼마나 노력했으면 그렇게 됐겠어요. 저는 땡전 한 푼 없었어요. 근데 하루에 4시간씩 자고 일했거든요. 그냥이 어딨어요. 그냥이. 하루에 4시간 잤다니까. 아침 저녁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그 노력이 하늘에 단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님들이 가만히 이렇게 내가 주세요 주세요 안 했는데 저는 내가 산 만큼만 복을 주세요 했는데 신에서 저절로 이게 내려가지고 제가 복을 딱 받았는데 그 노력한 만큼 반드시 하늘에 딱 올라갑니다. 이게 그냥 하늘에 뭐 보고 있어? 신령이 보고 있어? 천만에요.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이쁘게 쓰고 베풀고 하면 내가 당연히 돼요. 그러면 내가 돈이 없어. 말했죠. 옆에 있는 사람 좋은 사람 사이에 껴서 내가 베풀 수 있는 건 몸으로 베풀어라야. 몸으로. 그러다 보면은 누가 살려주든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신이 감동할 정도를 열심히 살아버려야지 적당히 해갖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정신을 차리고 우리 말띠들은 어쩔 수 없어요. 사주팔자가 박복하고 힘들어요. 근데 하늘에서 감동할 수 있도록 정말 너무 반듯하게 많은 사람을 베풀고 살든가 열심히 살아버리든가. 근데 많은 재물을 가졌을 때 엄청나게 이렇게 베풀든가 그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늘에서 감동받아 주시는 거고요. 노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노력은. 그러니까 여러분, 자, 복을 받으시려면 자, 하나님이 아니면은 부처님이 보고 계신다 이런 생각을 아예 하시면서 내가 반듯하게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